이십일 번 보면, 자, 같은 종류, 자, 중요한 게 뭐냐면 같은 종류라는 거야. 같은 종류 빵 다섯 개를 세 명에게 한 개씩 이상 나눠주고 빵을 한 개만 받은 학생한테 서로 다른 종류의 과자 네 개를 한 개 이상씩 나눠주려고 할 때 빵과 과자는 남김없이 나눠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같은 종류의 빵이니까 그냥 나눠주면 된단 말이야. 세 개, 하나, 하나. 이렇게 한 개 이상씩 주니까. 그 다음에 뭐야? 두 개, 두 개, 하나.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겠지. 그러면 세 사람이니까 이렇게 나눠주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냐면 삼 팩토리얼을 이 팩으로 이렇게 나누는 순서가 있으니까 얘가 세 가지야. 그 다음에 이 두 사람한테 서로 다른, 어디 있어? 서로 다른, 서로 다른 종류 과자 네 개를 한 개 이상씩 주는데, 그러니까 얘 두 명이 고정적인데 네 개씩 받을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네 개씩 받는 거야. 그러니까 곱하기 뭐야? 자, 두 명이 고정이고 네 개의 빵을 나눠주게 되는 거지. 서로 다른 두 명을 중복으로 해서 네 개를 허락하는데, 그 얘기는 빵이 네 개가 여기에 가는 경우도 있고 이쪽 A에 갈 때도 있고 이쪽에 네 개가 다 선택되는 경우 있는 그 두 경우를 어떻게 되냐면 빼줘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삼 곱하기 이의 네 제곱 빼기 이 이렇게 돼서, 자, 삼 곱하기 뭐가 되면 십사가 돼서, 자, 사십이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다음에는 얘가 뭐야? 네 개 갖는 경우지. 요것도 나열하니까 뭐야? 삼 팩토리얼, 이 팩토리얼 되니까 삼에다가 곱하기 뭐야? 한 가지. 그래서 셋. 이렇게 돼서 사십이 더하기 삼 해서 답은 뭐야? 사십오 가지. 그래서 답 몇 번? 사 번이 되는 거야.